예수께서도 그러셨죠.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받지 못한다고. 하물며 가족들에게서일까요? 한 사람에 대해 너무 속속들이 다 아는 관계 안에서는 존경이나 가르침이 어렵다는 말일 겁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도 그랬을 거예요. 큰형 예수가 나이 30에 아버지의 일을 해야 한다며 집을 나갔을 때 야고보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어느 가부장제 사회나 마찬가지지만 장자의 의무는 무거운 법입니다. 그래서 대우도 특별했고요. 그걸 보고 자란 차남 야고보가 편할 리는 없었을 겁니다. 야고보라는 이름은 야곱과 어원이 같습니다. 발꿈치를 잡는다는 뜻인데요. 뒤에 나온 차남, 한 발 차이로 장손의 계보에서 밀린 것이 자라는 동안에 내심 억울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도 돌아가신 마당에 돌연 출가라니요. 형 대신 갑자기 가장의 의무를 떠맡았을 때 그의 마음은 분하기까지 했을 겁니다. 자라는 동안 장자의 권리는 누리지도 못하고 이제와 의무만 하게 된 셈이니까요. 그러고 3년 뒤에 형의 소식을 남들 입으로 전해들은 그의 심정은 어땠을지. 고향으로 돌아왔음에도 여기저기 전도하고 다니느라 집은 들르지도 않는 형에게 부아가 났겠죠. 그래도 꾹꾹 참고 효도 차원에서 어머니를 모시고 찾아간 곳에서는 끝내 누가 내 형제요 어머니입니까? 이런 소리를 듣고 말았습니다.
아마 저라도 형이 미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야고보는 예수의 부재 이후 교회의 중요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언제부터 형 예수를 이해하게 되었을까요? 적어도 성서 안에는 야고보가 형과 대면하여 그간의 섭섭함을 풀고 형이 말했던 하나님 나라의 통치 질서를 이해하게 되었다는 보도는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도행전에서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이 된 모습으로 등장하는데요. 유대와 이방인 그리스도인 간의 갈등을 해결하는 데 큰 역할을 한 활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부활의 주가 되신 형을 만났던 걸까요? 아니면 내적 갈등을 통해 그간 형이 했던 수수께끼와 같은 말과 행동의 의미를 스스로 파악했던 걸까요? 어느 쪽이든 야고보는 형의 진심과 메시지를 이해하는 과정이 있었을 것이고, 이를 통해 혈연을 넘어서는 큰 가족으로서의 교회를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조금 늦으면 어떤가요? 우리도 맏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발뒤꿈치를 따라가는 야고보들인걸요. 대림절기 동안의 우리의 기다림이 아기 예수에게만 제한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크고 친밀한 가족을 선물하신 주님을 더욱 깊고 넓게 만나면 좋겠습니다. 함께 살아내려니 항상 아름답고 평화롭지만 않겠지만 그래도 화해의 주님을 의지하여 진정한 형제자매가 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우리는 오랫동안 미움과 시기, 오해와 불신을 마음에 담고 있었습니다. 이제 서로 만나고 화해하게 하소서.
12월 22일 화요일. 만나면 살리니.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아가서 2장 10절에서 12절 말씀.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저는 이 노래를 부르며 자란 세대입니다. 동요의 힘은 참 큰 것 같아요. 순수했던 어린 시절부터 반복하여 부르다 보니 정말 우리가 꿈에도 그리는 소원은 통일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요 몇 해 사이 통일의 과제가 부각되는 모습을 보며 스스로 묻게 되더군요. 정말 나는 통일을 원하는 걸까? 지식인의 허세로 말하자면 민족 국가라는 것도 19세기적 상상물인데 말이죠. 국가의 성립 요소를 영토, 주권, 국민이라고 하지만 소위 근대법 제도에 입각한 국가 개념이 성립되기 전까지 사람이 사는 영토의 경계선은 그렇게 분명하지 않았잖아요. 아, 저는 결코 무정부주의자는 아닙니다. 다만 남과 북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정언 명령과 같은 문구를 반평생 계속해서 듣다가 문득 가져본 근본적인 질문인 셈이죠. 하나가 되고자 한다면 꼭 남과 북만이어야 하나? 우리가 하나로 살아온 오랜 기억, 함께 공유하는 것들 때문이라는 변을 들을 때마다 그런 반문도 해봅니다. 그럼 그 기억을 가진 사람들이 역사에서 사라지고 점점 공유하는 것들이 없어지면 실제로 우리는 같은 이유에서 신라나 백제, 고구려의 경계를 다시 회복하자고 하지는 않으니까요. 단순한 국가적 이익이나 민족적 생존 전략 때문에 남과 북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 걸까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최근 몇 년간의 남북 대화나 교류, 갈등과 반목의 사건들을 되뇌이다 20세기의 기독 지성인이었던 함석헌이 생각났습니다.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라 해도 평화와 화해를 가져오는 자리라면 기꺼이 발걸음을 하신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그가 통일을 염원하며 적은 글귀가 있어요. 사람은 사람에 의해서만 사람이 됩니다. 사람은 서로 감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아, 자아 하지만 자아는 결코 홀로가 아닙니다. 나는 수없는 내가 모여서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들은 서로 알아보는 것이고 알아봄으로 사는 것입니다. 생명, 더구나 인격적인 생명은 결국 에스컬레이션입니다. 계단적으로 높아감입니다. 서로 에스컬레이션을 일으키지 못하는 나나 너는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자는 것입니다. 만나면 산다, 여의면 죽는다.
어디 남과 북뿐일까요? 유난히 적대적 갈등이 많았던 해였죠. 태극기와 촛불, 일베와 워마드, 차별금지법, 찬성과 반대. 저마다 반목의 이유는 달랐지만 한결같이 결여된 것은 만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주보지 않고 등 돌려 자기 이야기만 하다 보니 비난과 혐오가 자가 증식하는 것이 아닐는지 아무래도 우리는 반복하여 외우는 구절을 바꾸어야 할 것 같습니다. 노래를 불러도 좋고요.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화해의 왕으로 오신 주님, 우리로 하여금 상대방을 어여삐 여기고 함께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팥의 소리를 들어보셨나요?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호세아 1장 10절. 두리안 스카게와의 소설 중에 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팥 앙금 말입니다. 이야기의 큰 줄거리는 이러합니다. 단팥빵 가게를 운영하는 센타로 사장은 가게 운영에 소질도 열정도 없는 인물입니다. 당연히 장사가 잘 안 됐죠. 그런데 지나가던 늙고 병든 도쿠야 할머니가 자기를 고용하라고 합니다. 어이가 없었죠. 더구나 그 할머니는 얼굴에 나병을 앓은 흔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먹는 장사인데 손님들이 즐거울 리가 없죠. 하지만 할머니는 자신있게 말합니다. 자신의 빵을 일단 먹어보고 말하라고요. 신기하죠? 분명 같은 재료인데 할머니의 단팥빵은 너무 맛났습니다. 손님들도 금세 알아차렸죠. 하여 센타로 사장네 단팥빵집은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센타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단팥빵의 맛을 결정하는 것이 앙이라지만 같은 곳에서 납품받은 별다를 것 없는 팥 알갱이들이거든요. 나중에 가게를 떠나 다시 나병 환자 수용소로 돌아간 할머니의 편지를 읽고서야 센타로는 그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팥의 안색을 살피는 것, 팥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라고요.
팥이 겪어온 비 오는 날과 맑은 날을 상상하고 어떤 바람을 맞으며 컸는지 그 여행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라고요. 그러고 보니 할머니는 듣는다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센타로도 그리고 우리도 잘 못하는 행위지요. 자기 홍보 시대를 살아가면서 모두가 내가 대단한 이유를 입증하느라 안달이 나 있습니다. 1등이 되는 것이 중요하고 주인공이 되는 일이 삶의 목표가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늘 내 말만 합니다. 하지만 듣는 행위는 언제나 너를 전제로 합니다. 격리된 나병시설에서 지내던 도쿠의 할머니는 우울하고 힘겨운 마음에 홀로 숲속을 거닐다가 문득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았다고 합니다. 밤인데도 길이 어둡지 않은 것이 이상해서요. 그때 할머니는 밤하늘에 환히 빛나는 보름달을 발견했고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네가 보길 바랬어. 그래서 빛났어. 그 구절을 읽으며 울컥했던 기억이 납니다. 할머니가 오랜 시간 고개를 푹 숙이고 같은 길을 외롭게 걷는 동안 늘 그곳에서 빛났을 보름달, 그리고 기다렸을 보름달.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우리를 항상 지켜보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하기를 기다리신 것은 아닐까요? 사랑의 선지자 호세아가 노래한 것처럼요. 얼마나 안 들었으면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라고까지 실망의 말씀을 전하셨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를 낳으신 하나님의 사랑은 결국 그렇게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다가 우리에게로 내려오신 구원의 사건으로 귀결되었지요. 주님, 당신께서 만드신 모든 존재가 언어를 가지고 있음을 하여 우리가 그 의미를 귀 기울여 들어야 함을 깨닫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목요일 12월 24일 카터 헤이워드 존재는 흘러야 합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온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시편 98장 1절에서 2절 말씀. 올 한 해 우리가 가장 많이 들은 단어 중 하나는 필시 사회적 거리일 겁니다. 신조어는 아닙니다. 사회학자 에드워드 홀은 근현대 도시 공간에서 벌어지는 사회작용의 거리를 연구하여 크게 네 가지 영역 존을 제시했습니다. 친밀한 거리는 45cm 이내로 근접해도 서로 전혀 불편하지 않은 관계에 적용됩니다. 가족과 연인 간이 대표적이겠죠. 개인적 거리는 45cm 이상 1.2m 미만입니다. 친구나 가까운 동료 간이라고 할까요? 세 번째가 우리가 익히 들어온 사회적 거리입니다. 1.2m에서 3.6m 사이입니다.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2m 거리를 확보하라는 방역당국의 말을 사회적 거리 두기라고 표현하는 까닭입니다. 네 번째가 궁금하시다면 그건 공적 거리입니다. 3.6m 이상의 거리로서 공연이나 연설 등의 상호작용에서 청중과 무대 위 사람들 간의 거리입니다. 그런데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말을 관계하지 않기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엉뚱하게 띄어 읽어 더는 사회적일 필요가 없는 것으로, 거리두기가 제일 안전한 것으로 말이죠. 하지만 저 개념어의 본뜻도 이를 가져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한 거리를 확보하라고 하는 방역당국의 의도도 방점은 안전한 관계에 있습니다. 안전함을 확보한 채 일상을 살아가고 관계를 이어가라는 말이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무조건 사업장 문을 닫고 학교 등교를 제한하는 것은 어리석어 보여요. 결국 필요한 것은 안전한 재배치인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전히 놓치지 말아야 할 단어는 관계인 것입니다. 생명 있는 존재는 흘러야 하니까요. 조직신학자 카터 헤이워드가 Our Passion for Justice, 정의를 위한 우리의 사랑에서 강조했듯이요.
태초에 스스로 있는 자는 살아서 자라고 변화하고 놀라고 애쓰고 팔을 뻗어 포옹하고 반응하는 만물들을 창조했다. 창조된 모든 것은 스스로 있는 자와의 관계성을 깨닫기 시작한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들처럼 혼자가 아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성령 안에서 우리가 느끼는 존재의 흐름이다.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이 존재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태초에 만물을 향한 사랑이 흘러 우리가 만들어졌듯이 그 사랑이 구원의 힘으로 흘러 성육신의 사건이 일어났듯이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 삶 또한 그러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존재도 사랑을 담아 이웃을 향해 흘러가기를 하여 온 세상이 사랑의 구주가 이 땅에 오셨음을 명백히 깨닫게 되기를. 사랑의 주님, 주님께 받은 사랑을 우리의 온 존재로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신자들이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생명의 관계를 다시 세워나가는 새 역사를 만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에베소서 6장 17절에서 18절. 우리는 결국 종말에 완성태로 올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교회로 살아야 합니다. 그 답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사건이 바로 성탄입니다. 사람은 단독자로서는 하나님의 형상된 삶을 살 수 없으니 공동체로 살아라, 교회로 살아라. 서로의 부족함은 다른 이의 재능으로 채우고 서로 도우며 서로를 건설해라. 이것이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의 뜻이었습니다. 교회는 이런 이상을 이 세상 한가운데서 살아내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종말론적이라고 하는 것이겠지요. 처음의 창조 질서를 지금 여기에서 살아내려고 애쓰는 공동체이니까요. 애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린 유한한 존재들이니까요. 불완전하고 불확실하며 때론 불성실하고 부정의하기까지 한 존재들이니까요. 이걸 막아보려고 유대교는 모세법을 제안했지만 예수님은 율법에 사로잡히고 죄의식을 가지며 살 필요가 없음을 삶으로, 말씀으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선과 정의와 사랑을 선택하며 살되 행여 넘어지거나 좌절하면 진심으로 회개하라고요. 그러면 된다고요. 종이 아니라 아들 그리고 딸이라 그래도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성탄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문화적 축제 절기가 되어버려 우리가 무엇을 기뻐해야 하는지 그 정수를 잃은 지 오래입니다. 하지만 이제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하는 성탄절날, 우리는 다시 한번 다짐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 예수께서 우리에게 전하신 하나님의 오이코스됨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사건인지를요. 그리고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교회가 행여 그리스도 없는 사람의 이념과 이상과 욕망만이 가득한 그런 곳이 되지 않도록이요. 신도의 공동생활에서 본회퍼는 이런 말을 했죠. 그리스도교적 사귐 자체보다 그리스도교적 사귐에 대한 자신의 꿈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비록 그가 인격적이고 정직하게 또한 매우 진지하고 희생적으로 사귐을 생각할지라도 결국 그리스도교적 사귐을 파괴하는 사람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란 이런 것이다 라고 혼자 생각하고 믿고 이상화하여 꿈꾸는 사람은 다른 신자들에게 그 꿈을 따르라고 요구하고 심지어 하나님까지도 사람의 법에 얽매기 때문입니다. 유대교의 율법주의가 그러했죠. 그 사슬을 예수께서 끊어주셨고요. 마라나타, 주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다시는 사람의 법에 얽매이지 맙시다. 이 땅에 이미 도래한 작은 하나님 나라로 살아냅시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오이코스를 이루며 살게 하소서. 서로를 건설하는 교회로 살아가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